안녕하세요. 레시피 읽어주는 박여사의 홈쿡 이야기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요리는 사리곰탕면 부대찌개 끓이기입니다. 재료는 사리곰탕면, 마늘, 고춧가루, 국간장, 멸치액젓, 후추, 스팸, 소세지, 대파, 다진 고기, 김치, 물이 필요합니다. 사리곰탕면, 아, 저는 일 인분을 할 거라서 사리곰탕면 일 인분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 안에는 분말 수프와 후레이크 두 가지가 들어있죠. 그릇을 따로 준비해서 모두 그 안에 덜어주세요. 그리고 다진 마늘 반 큰술을 준비했고요. 마늘을 좋아하신다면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고춧가루는 세 큰술을 넣었는데 매운 거 싫어하신다면 양을 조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국간장은 한 큰술을 넣었고요. 다음에 멸치액젓 반, 한 큰술을 넣었는데요. 액젓이 없으시다면 국간장을 한 큰술 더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후추는 톡톡톡 세 번을 넣어줬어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드는데 이거를 다 넣고 섞어주세요. 이게 굉장히 뻑뻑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스팸과 소세지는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짐육을 넣으셔야 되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. 저는 카레 하려고 사온 고기를 좀 다져서 같이 넣었어요. 그리고 대파, 양파, 김치도 잘라갖고 조금씩 준비해 주세요. 냄비에다가 지금까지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도 남김없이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은 칠백 밀리리터 정도, 저는 칠백 밀리리터 정도 넣었는데요. 뭐 그 정도 짜지 않고 딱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글바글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어, 끓을 때 제가 국물 맛을 보려고 떠먹었는데 아, 정말 파는 부대찌개와 똑같더라고요, 맛이. 그리고 라면 사리를 넣고 삼 분간 더 끓여주세요. 그러면은 사리곰탕면 부대찌개가 완성이랍니다. 이게 생각보다 맛이 아주 좋더라고요. 뭐 배달시켜 먹거나 가게 가서 직접 먹는 거하고 맛이 똑같았어요. 뭐 똑같지는 않아, 않겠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. 꼭 한번 끓여 먹어보세요. 지금까지 레시피 읽어주는 박여사의 홈쿡 이야기였습니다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